자, 어, 전번 시간에도 이제 그 빅데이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는데 저희가 제가 이제 빅데이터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어, 점검해서 이야기할게요. 빅데이터를 봤더니 데이터가 일단 어, 여러 가지 빅데이터의 특성이 존재하더라. 그 특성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다. 빅데이터. 어, 첫 번째 특성이 뭔가 봤더니 예, 쓰리 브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중에 V가, V가, V가 이제 볼륨인 거죠. 데이터의 볼륨이 증가하더라. 데이터 볼륨이 크더라. 빅데이터의 특성 첫 번째, 볼륨이더라. 과거 십 년간 생성된 데이터보다 최근 이 년간 생성된 데이터가 훨 많더라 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수 테라바이트, 보통 수 뭐 페타바이트 정도는 돼야 뭐 빅데이터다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그 용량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. 데이터의 용량 테라바이트, 페타바이트 정도는 돼야 된다. 근데 이제 이 규모는 이거는 이제 그 상대적인 규모고 이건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 점점 점점 늘어나요. 어, 디스크의 용량은 늘어나고 가격은 싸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드디스크가 계속 지금 단위가 바뀌고 있죠. 제가 대학교 때 그 뭐, 어, 한 천구백 년도 때에 한 삼십 년 전이야? 몇, 이십 년 전이지. 삼십 년 전. 어, 그때에는 메가, 십 메가, 이십 메가 하드디스크. 십 메가, 이십 메가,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오십 메가 이하였어요. 너 방학 끝나고 나서 저 컴퓨터가 하나 바꿨다. 하드디스크 용량이 얼마냐? 오십 메가. 야, 오십 메가? 오, 장난 아니다, 야, 너. 오십 메가. 야, 그거 어떻게 다 쓰냐? 이랬었어요. 예. 근데 여러분 지금 컴퓨터 노트북에 하드디스크가 얼마예요? 하드디스크가. 지금 얼마예요?
테라요.
일 테라요.
오, 야, 일 테라짜리. 일 테라 많은 거야. 근데 일 테라도 지금 여기죠, 여기 일 테라. 오, 좋은 거죠. 지금 최근에 샀죠? 응?
네.
봐. 아, 최근에. 조금 전에 산 친구들 기가, 기가, 기가죠. 그래서 지금 여러분 하드디스크가 제가 처음 샀을 때는 메가였거든요. 예, 메가였는데 최근에 이제 기가, 아주 최근에는 테라, 일 테라. 와, 일 테라죠. 일 테라. 와.
그래서 그 단위가 좀 나오는데 음, 이 B라고 되어 있는 게 바이트잖아요. 바이트. B라고 되어 있는 게 바이트고요. 이 일 바이트는 우리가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이 제어할 수 있는 단어 단위 중에 하나인데 일 바이트 이게 팔 비트로 되어 있습니다. 팔 비트. 그래서 비트가 일 비트, 이 비트, 삼 비트 이게 비트가 여덟 개, 여덟 짜리를 일 바이트라고 얘기합니다. 일 바이트. 그래서 일 바이트가 십의 그러니까 곱하기 백, 백이죠. 킬로니까. 십의 삼 승. 그게 킬로바이트. 이게 십의 삼 승입니다. 킬로바이트 십의 삼 승이에요. 삼, 이게 천이죠. 천. 십의 삼 승. 따라서 일 바이트 곱하기 십의 삼 승이 킬로바이트. 킬로바이트. 이 킬로바이트의 메가바이트는 얼마큼 곱하면 돼? 십의 또 삼 승 배가 메가바이트. 메가바이트. 그럼 메가바이트의 기가바이트는 얼마야? 일 메가에서 십의 삼 승을 또 곱한 거. 그게 기가바이트. 그 기가바이트에서 또 십의 삼 승을 곱한 게 테라바이트입니다. 지금 하드디스크가 그 에스에스디도 있고요. 그냥 에이치디디 타입도 있는데 요즘 또 에스에스디가 나오죠. 아, 에스에스디는 정말 또 이 부팅 속도가 엄청 빠르잖아요. 그래서 그 버튼 딱 누르면 벌써 탁 나와. 아, 이 에스에스디. 그 삼성에서 나온 거에 일 테라바이트가 한 이십만 원 정도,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정도의 일 테라. 예, 일 테라. 일 일 테라인가 이 테라인가 최근에 저도 하나 샀는데 어, 삼성이 제일 비싸더라고. 삼성이 이 메이 제일 비싸요, 우리나라 게. 일본 있죠, 도시바 일본 거 에스에스디 이 테라 예, 오만 원인가 뭐 팔만 원. 거의 어, 거의 두 배 이상 비쌉니다, 삼성이. 우리 우리나라 게 비싸요. 예, 우리나라 게 좋은 예, 브랜드가 있죠. 예전에는 일본 게 더 비쌌는데, 그리고 예, 하드디스크가 다 일본 거였거든요. 일본 게 많았었어요. 디스크 드라이브도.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. 자, 기가바이트, 테라바이트. 그런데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외워. 그렇죠? 메가보다 큰 게 기가, 기가보다 큰 게 테라. 다 외우잖아요. 테라 다음이 뭐야? 이건, 이건 돼요? 페타? 테라 다음에? 처음 들어봐요? 페타?
네.
네.
처음 들어보죠. 근데 이제 조만간 몇 년 뒤에 하드디스크 산다 그러면 노트북에 일 페타바이트가 있네? 뭐 이렇게 얘기할 거야. 일 페타바이트. 테라 다음에 페타고요. 페타 다음에 엑사고요. 이게 다 십의 삼 승씩 올라가는 거예요. 엑사고요. 엑사 다음에 제타라고 그러고요. 제타 다음에 요타라고 그럽니다.
이거 외우기 되게 어려워요. 자, 우리 그 돈 얘기하면 일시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 다음에 뭐야? 십억, 백억, 천억 다음에 기억나요?
조요.
조죠. 조 다음에 십조, 백조, 천조 다음에 뭐야?
경이요.
경이죠. 십경, 백경, 천경 다음에 뭐야?
해요.
해, 십 회, 백 회, 천 회 다음에 뭐야?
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야, 어?
자요.
어? 뭐?
자요, 자.
자야? 십 자, 이십, 백 자, 천자 다음에 뭐야? 오, 자? 뭐, 진짜? 오, 난 모르겠네. 오, 이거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? 아니, 그 돈을 세봤어요? 그, 그, 거기까지? 돈이 그게 나와요? 신문지상에? 오, 스마트한데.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그, 아마 초등학교 학생한테 물어보면 억만 해도, 아, 그 모르면 뭐 그럴 거야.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성장했으니까 조라는 단위도 알고 경, 어, 그다음 해, 어, 뭐 막 나오는데 사실은 그때 거기까지 돈이 안 나오죠. 세, 셀 필요도 없지. 그죠? 어, 우리 일 년 예산이 오백조 뭐 이상 되는데 그거 뭐 조잖아요. 네, 백 조, 몇백 조잖아요. 그러니까 천조, 그 다음에 경까지 가지도 않아. 어떻게 보면. 그러니까 잘 몰라, 사람들이. 자, 그런데요. 이거는 좀 달라요. 돈은 그렇지만 얘는 계속 올라갔고요. 지금 생각보면 삼십 년 전에 메가였는데 지금 십 년 전에 기가고요. 이제는 테라거든요. 이제 슬금슬금 페타가 나올 거예요. 자, 그래서 그런데 그냥 이렇게 외우, 외우시면 되게 좋아요, 여러분. 앞자, 앞자만 따서요. P, E, Z, 이거 한 팁이야, 팁. 아, P, E, Z, Y. 폐지, 폐지, 폐지. 이게 부드러운 걸 뭐라 그래, 영어로 막 이렇게 부드러운 거. 코지라고 그러죠. Cozy, cozy. 얘는 뭐야? 페지, 페지. 예, 그래서 페지라고 생각을 하면 아, 페타, 앞, 엑스, 엑사, 제타, 요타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런 거 꼭 그러면 뭐 약간 뭐 이상한 그 저 뭐 문제에서 꼭 이런 거 내잖아. 가장 큰 단위가 뭘까요? 일 번 요타, 이 번 엑사, 삼 번 페타, 사 번 뭐 제타, 뭐 이런 뭐냐 물어보잖아요. 예. 그래서 페지라고 어, 외우시면 되겠습니다. 페지 됐죠? 외, 외울 수 있죠?
예.
뭐 이렇게 <laughs> 됐어요. 아, 제가 뭐 암기하는 방법도 이렇게 또 알려주네요. 예. 자, 어찌됐든 빅데이터 특성 첫 번째 뭐다? 볼륨, 볼륨, 볼륨이 증가됐다 이런 얘기입니다. 볼륨 증가. 자, 그 다음.